몇 해 전부터 한국에 흙수저 논란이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부모를 잘 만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금수저를 입에 물고, 또 어떤 사람은 은수저를 입에 물고, 또 어떤 분들은 흙수저를 입에 물고 태어났다고 이제 불평이죠. 이 공평하지 못하다는 거예요. 출생부터, 어렸을 때부터 차별이 있고 차등이 있고 싸움 자체가 안 된다는, 경기 자체가 안 된다라고 야단입니다. 세상 사람들의 관점에 있어서는 그게 눈에 보이는 거예요. 그러나 사실은 우리는 그 믿음으로 바라보는 영적인 안목이 우리 믿는 자들에게는 필요합니다. 성경에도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큰 집에는 귀한 그릇도 있고 천한 그릇도 있다는 거예요. 예. 금으로 만든 그릇도 있고 은으로 만든 그릇도 있고 놋으로 만든 그릇도 있고 또 나무로 만든 그릇도 있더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비유가 똑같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보실 때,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는 금으로 은으로 만들어진 그릇이 물론 귀하죠. 그러나 나무로 혹은 동으로 만들어졌다라고 해도 중요한 게 뭐냐? 거기에 교훈이 뭡니까? 주인이 쓰시기에 합당하냐? 주인이 쓰시길 정도로 준비가 되어져 있느냐? 이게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뭐 금이나 은이나 이렇게 뭐 고급으로 태어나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나무로 지어져도 주인이 쓰시기에 합당하다면, 주인이 쓰시기에 준비되어져 있다면 그것이 더 낫다는 거예요. 그게 뭐라는 겁니까? 거룩함이, 깨끗한 그릇, 정결한 그릇, 주인이 보시기에 바르게 준비되어져 있는 모습이 있느냐, 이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내가 금으로 만들어지고 태어났다고 해도 거기에 태만하고 교만하고 죄로 뒤덮여 있다면, 추잡하고 그런 못된 것으로 이렇게 묻혀져 있다면 주인이 쓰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요, 내가 무엇으로 태어났느냐, 여기에 우리의 운명이 달려져 있지 않습니다. 복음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죄와 사망의 종노릇하는 그런 인생들이지만 예수의 피로 인하여 거듭나서 주님께서 보시기에 합당한, 주님이 쓰시기에 합당한 그릇, 정결하고 거룩한 그릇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역대기서 이 족보를 이렇게 쭉 공부하면서도 깨달은 게 그거죠. 이 복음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합당하게 준비되어져 있는 그릇이냐, 그것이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루벤은 장자임에도 불구하고요, 장자로 태어났습니다. 장자의 이런 특권이 있었어요. 장자의 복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태어날 때 자기가 감당하지 못하다 보니까 장자의 특권도 다 잃어버리는 거예요. 장자의 축복도 다 잃어버리는 겁니다. 그것을 누구에게 줍니까? 유다에게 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라는 겁니다. 우리가 무엇으로 태어났느냐, 그것이 중요 할 수도 있지만 그것이 다가 아니라 무엇입니까? 우리 하나님의 쓰시기에 합당한 그릇이 되어지느냐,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영적인 상태이냐를 우리는 바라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역대상 7장에도요, 앞에 언급되어져 있는 이 지파를 제외하고 사실 8지파가 더 언급되어져야 합니다만, 오늘 역대상 7장에는 6지파만 이렇게 역대기에 기록되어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보면 잇사갈 지파와 베냐민 지파, 납달리, 그리고 므낫세, 에브라임, 아셀, 이 6지파만 기록되어져 있는 거예요. 그러면 단과 스불론이 어디 있느냐는 거예요. 오늘 역대기에는 단과 스불론이 기록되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 앞에 우상숭배하고 불순종했던 그런 죄로 인하여 이렇게 아마 기록되어지지 않았던 것 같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 있는 것이 중요하고요. 하나님의 쓰시기에 합당한 존재가 되어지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태어났든지 어떤 모습으로 시작했든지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복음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부르심을 끝까지 우리가 감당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쓰시기에 합당한 모습이 되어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6지파를 소개하면서 공이 모든 지파마다 계수를 합니다. 계수하면서 그들이 어떠한지 그들의 상태들을 언급하면서 그들이 다 우두머리고 또 전쟁에 나갈 정도로 용감하고 용맹한 장수였다라고 언급하고요. 또 그리고 그 숫자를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지파들, 이스라엘 민족들은 하나의 공동체이고 또 하나의 민족이고 나라이지만 중요한 것이 뭡니까? 전쟁에 나가기에 어느 정도로 준비되어져 있느냐, 얼마만큼의 숫자가 전쟁에 나가기에 합당하냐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지파마다 숫자는 다르죠. 사이즈는 다릅니다. 크기는 다릅니다만 그 지파에게 허락한 대로 그 숫자만큼, 그 크기만큼, 그 용량만큼 하나님이 쓰시기에 최적화되어지고 가장 적합하게 준비되어져 있는가를 늘 언제나 지파마다 이렇게 살펴보고 또 준비되어져 있는 것이 너무나 중요한 것이죠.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며, 우리의 교회를 돌아보며, 가정을 돌아보며 하나님이 불러 쓰시기에 또 우리에게 놓여져 있는 영적인 전쟁 가운데에 우리가 얼마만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의 사령관 되신 그리스도를 위하여 우리가 그 영적인 전쟁을 수행하기에 합당하게 준비되어져 있는지, 우리는 얼마나 크기인지, 얼마만큼 준비되어져 있는지 우리 자신을, 우리 교회를, 우리 가정을 돌아보고 그 부르심 앞에 또 믿음으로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 가지 우리가 흥미로운 것은요, 이 납달리 지파 같은 경우에는 아주 이게 그 계보가 짧습니다. 다른 지파들은 보통 12절, 하다못해 서너 절, 네댓 절 이렇게 언급되어져 있는데 납달리 지파는 몇 절로 기록되어져 있습니까? 13절에 보시면요. 납달리 지파는 몇 절입니까? 한 절이죠, 한 절. 13절. 한 절로 <laughs> 이게 다 그냥 기록되어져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예, 13절 보십시오. 납달리의 아들들은 야시엘과 구니와 예셀과 살룸이니 이는 빌하의 손자들. 이게 다예요. 예. 그렇습니까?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우리가 볼 때는 어떻게 차별일 수도 있고 차이가 나는 수도 있어요. 어떤 지파는 부각되어지고, 유다나 레위 지파 같은 경우에는 한 장 전체를 아주 많은 절을 이렇게 기술해서 기록되어져 있는 그런 지파도 있는가 하면은, 오늘 역대기 상을 기록하면서 이 납달리 지파에 대한 기록은 사실은 한 절, 아주 무명한 지파였고요. 어떻게 보면 다른 지파들에 비하면은 정말 눈에 띄지 않는 존재감 없는 그런 지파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무엇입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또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지파 가운데 한 지파로서의 그 자리를 차지하고 또 하나님의 불러주신 그 사명을 감당하고 하나님 보시기에는 똑같은 그 하나의 지파로서의 그 존재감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세상적인 관점에 있어서는요, 비중이 있고 사람들이 알아주고 많은 분량을 차지하고 뭐 이런 것들이 더 추구하고 좋을 수 있지만 사실은 납달리처럼 사람들은 알아주지 않죠. 사람들은 인정해주지 않고 또 그렇게 내세울 인물도 없을 수도 있고 그런 지파임에도 불구하고 견실하게 견고하게 그 작은 일부분을 이렇게 있을 때에 결국 하나님께서는 그 연약하고 부족한 지파 중에서도 하나님의 의미를 담아 주신다는 거예요. 누구와 함께 연결됩니까? 그리스도와 함께 연결되어질 때에 납달리도 하나님의 때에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현장이 되어진다는 겁니다. 무엇입니까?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예수님께서 주로 활동하셨던 그 사역의 현장이 어디입니까? 이 납달리죠. 가버나움이었습니다. 많은 지파들이 있습니다. 많은 자리가 있어요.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예수께서 활약하셨던, 주로 사역하셨던 지역이 어디예요? 납달리, 가버나움이라는 사실을 우리 기억할 때에 비록 연약하고 부족하고 세상적으로는 역사적으로는 알려지지 않은, 알아주지 않는 그런 지파, 그런 장소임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가 오셔서 그리스도께서 주로 활약하셨던 사역의 현장은 바로 납달리, 가버나움, 그 연약한 장소, 아무도 찾아주지 않는 그런 시골 마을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런 지파, 그런 장소, 그런 자리를 통해서도 메시아께서 큰 사역을, 구원의 사역을 주로 활약하시고 이루어가시는 그런 자리로 삼으셨다는 사실을 바라볼 때에 우리가 볼 때에는 연약하고 부족할 수 있지만 우리가 인내하면서 그리스도의 그 메시아를 향한 그 언약을 바라보며 인내하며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런 미약한 존재까지도 들어 사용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내가 금이냐 은이냐, 내가 어떤 화려한 존재였느냐, 그것이 큰 의미가 없습니다. 우리가 부족하고 지푸라기와 같은 나무 마른 막대기와 같은 그런 존재일지라도 우리는 그 자리에서 사명을 잊지 아니하고 언약을 잊지 아니하고 끝까지 우리가 감당할 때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의 지푸라기와 같은 인생도 마른 막대기와 같은 인생도 하나님께서 붙드시고 들어 사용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화려한 것, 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쓰시기에 합당한 그와 같은 존재로서 믿음으로 오늘 하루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믿음 주시사 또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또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또 하나님 나라의 권속으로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또 세상적으로 볼 때는 미미하고 미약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크신 언약 가운데 그 한 자리를 감당할 수 있는 그와 같은 믿음의 분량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하나님이여, 이것을 작다 하지 아니하시고 또 없다라고 불평하지 아니하고 충분히 하나님 앞에서 준비되어지고 또 하나님 쓰시기에 적합한 그와 같은 성도들, 그와 같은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들어 사용하시고 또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